날이 그렇게 춥더만 이제 많이 풀렸어요. 이제 완연한 봄입니다. 자, 이 꽃피는 봄, 이 계절에 우리 남자들, 중년 남자들의 멋도 좀 올려야 되지 않겠어요? 자, 이제 두꺼웠던 외투들은 좀 벗어서 서랍 안에 넣고 가벼운 옷을 꺼내 입을 텐데, 근데 문제는 일교차예요. 이게 너무 가볍게 입으면 또 감기 신경 많이 쓰이고요. 그렇다고 좀 두툼한 거 입자고 하니 이것도 계절에 맞지가 않고, 봄 패션 뭘 입으면 괜찮을지 한번 좀 살펴봅시다. <laughs> 봄 가을에는 니트가 참 좋죠. 근데 이게 참 좋은데 이렇게만 입으면 춥잖아요. <laughs> 위에 뭘 좀 걸쳐야 되는데 뭐가 있을까? 그래, 이렇게 자켓 하나 챙겨가는 거죠. 니트만큼 좋은 게 어디 있어요? 근데 춥잖아. 추우면 자켓 하나 입고. <laughs> 그래, 이렇게 딱 이거네. 안에 모크넥 정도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밑에 데님이 됐든 슬랙스가 됐든 다 어울릴 것 같고요. 주말엔 이렇게 모자도 쓰고 좀 편안하게. 아, 그리고 요즘은 이 바지가 이렇게 저 스트링이 되어 있는 바지들이 많이 있거든요. 요런 거 입기 참 좋죠. 자켓도 좋지만 전 점퍼 좋더라고요. 봄과 가을 요 간절기 때 입기 괜찮은 점퍼들이 많이 있거든요. 요거 잘 입으면 데일리든 뭐 주말이든 다 상관없이 잘 입을 수 있어요. 그래, 이렇게 얼마나 좋아. 슬랙스에 점퍼 입기도 참 좋고, 이건 딱 데일리지 뭐. 그렇지, 청바지엔 이렇게. 이거 완전 주말이고. 스웨드 점퍼 너무 좋지. 요맘때쯤 입기 괜찮은 요 정도 두께의 요런 점퍼들 아주 좋아요. 가죽 점퍼 말해 뭐해요. 이 카라가 있는 것도 괜찮고 요렇게 스터디움 스타일로 요렇게 나와 있는 거 아주 좋지요. 청자켓, 나의 사랑 청자켓, 이건 딱 정답이지. 안에 약간 도톰하게 니트 입고 그리고 위에 청자켓 걸치는 거, 이것도 참 좋지요. 아, 셔켓 요거 있구나. 요 가을에 우리 이런 식으로 많이 입잖아요. 셔켓하고 데님은 딱 찰떡궁합인데, 야, 이거 봄에도 괜찮을 것 같은데. 패딩조끼, 나 이거 정말 좋아요. 패딩조끼 몇 개 있는데 특히 요맘때 입기 정말 좋거든요. 이런 스웨이드 소재의 패딩조끼 너무 좋다 진짜. 일단 묵직해 보이고 색깔도 딱 맞춰서 참 좋으네. 주말엔 이렇게 우리가 패딩조끼 하면 이제 아웃도어로 뭐 플리스 자켓이나 뭐 후드티 같은 거 입고 패딩조끼 두툼한 거 하나 걸치고 많이 있는데, 이거 아웃도어로 괜찮지만 주중에도 괜찮습니다. 이거지. 주중에 데일리 룩으로 딱 이거지. 여기 셔츠에 입어도 되고, 백바지 너무 오버하다. 아, 그럼 회색으로 같이 통일해서 가면 되죠. 아, 이 맥코트. 그래, 이런 트렌치코트나 맥코트 가을에도 있지만 봄에 좀 산뜻하게 입기도 참 좋아요. 화사하게 이거 너무 좋다 진짜. 날 조금 더 풀리면 이렇게 딱이네 진짜. 하얀 바지에 경량 패딩? 그래, 이것도 요즘 입기 참 좋죠. 이런 가벼운 그 티셔츠에다가 위에 딱 걸치기 참 좋은 것 같은데. 특히 우리 중년들 이제 나이 먹으면서 추위 좀 많이 타지 않나요? <laughs> 나만 그런가? 아, 그 아침하고 밤에 좀 느끼잖아요. 아, 낮에는 너무 벗으면 되는 거, 밤엔 요렇게 입고 요거 좋네. <laughs> 주중엔 이렇게 셔츠에 타이하고 여기 하나 다 붙었나면 니트 조끼 같은 거 딱 입어주고, 그 아우터는 벗고 실내에서는 그렇게만 있어도 괜찮지 않겠어요? 그리고 나올 때는 이렇게 딱 입어주고. 좀 더운가? 아, 더운 말고. <laughs> 자, 이렇게 봤어요. 자, 이제 봤으니까 실천 들어가야죠. 근데 이게 너무 많은데 뭐 입지? 뭐 맥코트, 웨더코트, 뭐 경량 패딩을 입을까? 조끼, 점퍼, 자켓? 아, 너무 많은데 진짜. 한번 맞춰봅시다 뭐.
자, 오늘 저는 이렇게 입고 왔어요. 안에다가 언더티를 입고 요 도톰한 니트를 입고요. 그리고 위에 패딩 이 조끼를 입었는데 이 패딩 조끼가 여러모로 쓸모가 많이 있습니다. 얇은 점퍼나 뭐 자켓 위에다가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괜찮고요. 요렇게 입고 위에 산뜻한 뭐 맥코트나 트렌치코트 입어줘도 괜찮고 아니면 이대로도 괜찮고 일단 앞판하고 뒷판이 뜨뜻하기 때문에 요 정도도 괜찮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입었고 그럼 밑에는 우리 남자들이 가장 많이 입는 요 슬랙스를 입었죠. 그리고 신발은 로퍼나 운동화 대신에 오늘도 좀 재미있게 워커를 이렇게 신고 위부터 아래까지 요래 요래하고 왔어요. 나오는 길에 보니까 아직도 롱패딩을 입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저도 추위를 참 많이 타는데 나보다 추위를 더 많이 타시나? 아니, 난 이대로 입어도 괜찮던데 이렇게 패딩 조끼 입고 좀 단출하게 입어도 아, 이 바지가 기모 바지. <laughs> 아, 이게 기모 바지. 아, 그래서 난 안 추워. <laughs> 자, 날이 많이 풀렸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 간절기에 일교차가 심해서 감기 걸리기 쉽습니다. 기모 바지가 됐든 뭐가 됐든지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 많이 하셔야 된다니까요. 자, 오늘은 김배우가 저에게 최고의 효자템인 이 패딩 조끼를 입고서 여러분에게 봄에 좀 입기 괜찮은 코디를 좀 전해드렸는데, 자, 이번 주 이 패딩 조끼 있으시다면 꼭 한번 입어보시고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아시죠? 당당함이 패션의 시작과 끝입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! 자, 이제 날이 많이 풀렸습니다. 멋 좀 한번 올려봅시다. 달리는
라디오.